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께서는 요즘 거울을 보실 때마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아, 언제부터 이렇게 얼굴이 푸석해졌을까? 다리가 이렇게 자주 붓기 시작했을까? 그리고 왜 이렇게 쉽게 피곤해질까 하고 말이에요. 사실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랬습니다. 50대 중반을 넘어서면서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매일매일 느끼고 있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부어있고 저녁이면 다리가 무겁고 피부는 점점 거칠어지는 것 같고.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매일 무심코 지나치는 아주 평범한 채소 하나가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그 주인공이 바로 오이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냥 평범한 오이 말이에요. 여러분께서 여름철 물김치 담글 때 쓰시는 바로 그 오이, 샐러드에 조금씩 넣어 드시는 그 오이가 사실은 우리 몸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보물 같은 존재라는 걸 아셨나요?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께서는 내일 당장 시장에 가서 오이를 사오고 싶어지실 겁니다. 왜냐하면 오이가 가진 6가지 놀라운 효능을 알게 되시면 지금까지 왜 이걸 몰랐을까 하고 후회하시게 될 테니까요. 먼저 제가 왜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리는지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사실 저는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오이를 그냥 여름철에 시원하게 먹는 채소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건강 관련 자료를 찾아보다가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사실들을 발견하게 됐어요. 오이 하나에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이렇게나 많은 영양소가 들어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여러분, 오이가 거의 95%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건 다들 아시잖아요. 그런데 이 사실 때문에 오히려 많은 분들이 오이를 영양가 없는 채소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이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오이야말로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해준 천연보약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가장 먼저 느끼는 변화가 뭔가요? 바로 몸 안에 수분이 부족해진다는 거예요. 피부가 건조해지고 변비도 생기고 혈액순환도 잘 안 되고. 그런데 오이는 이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인 수분 부족을 해결해주는 동시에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까지 함께 공급해주거든요. 오이 100g에는 겨우 13칼로리에서 16칼로리 정도밖에 들어있지 않아요. 그런데 이 작은 칼로리 안에 칼륨, 비타민C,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잘 들어보지 못한 케르세틴이나 루테올린 같은 귀한 영양소들이 가득 들어있다는 거예요. 이런 성분들이 우리 몸에서 어떤 놀라운 일들을 해내는지는 조금 이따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오이의 효능이 단순히 이론적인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오이를 꾸준히 드시고 나서 몸의 변화를 직접 경험하고 계시거든요. 혈압이 조금씩 안정되기 시작하고 다리 부종이 줄어들고 피부 상태도 좋아지고 이런 변화들을 보면서 오이가 정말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 영향을 주는지 실감하게 되시는 거죠. 물론 여러분 중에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냥 평범한 오이가 정말 그런 효과가 있을까 하고 말이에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하지만 직접 경험해 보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오이가 얼마나 우리 몸에 소중한 존재인지 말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점은 오이가 정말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다는 거예요. 비싸고 복잡한 건강식품이나 영양제를 찾아다닐 필요 없이 동네 마트에서 언제든지 살 수 있는 오이 하나로 건강을 챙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냉장고 안에 오이 한두 개 정도는 들어있을 거예요. 하지만 아마 대부분 그냥 반찬으로 조금씩 드시거나 여름철 시원한 물김치 정도로만 활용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나면 그 오이를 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여러분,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선택 중 하나가 바로 올바른 식습관을 갖는 거잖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건강식품들은 가격도 비싸고 맛도 별로고 꾸준히 먹기도 어려워요. 하지만 오이는 다릅니다. 맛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어서 꾸준히 드시기에 정말 좋거든요. 앞으로 제가 들려드릴 오이의 6가지 놀라운 효능을 듣고 나시면 여러분께서도 저처럼 오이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귀한 정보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꼭 나누어 주세요. 만약 오늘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 준비해서 들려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오이가 가진 첫 번째 놀라운 효능부터 차근차근 알아보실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오이가 가진 첫 번째 놀라운 효능부터 말씀드릴게요. 아마 여러분께서 가장 관심 있어 하실 부분일 텐데요. 바로 고혈압과 부종을 완화시켜주는 효과입니다. 여러분 중에 혈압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특히 50대가 넘어가면서 건강검진 받을 때마다 혈압 수치가 조금씩 올라가는 걸 보면서 걱정이 늘어가시잖아요. 그리고 저녁이면 다리가 붓거나 아침에 얼굴이 부어서 거울 보기가 싫어지는 경험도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을 거고요. 그런데 오이 안에 들어있는 칼륨이라는 성분이 이런 문제들을 정말 효과적으로 해결해 준다는 걸 아시나요? 칼륨은 우리 몸에서 나트륨, 그러니까 소금기를 몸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해요. 우리가 평소에 짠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 몸 안에 나트륨이 쌓이게 되고 이게 바로 혈압을 올리고 붓기를 만드는 주범이거든요. 저도 예전에는 이런 원리를 잘 몰랐어요. 그냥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현상이려니 하고 체념하고 있었는데 오이를 꾸준히 먹기 시작하면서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거든요. 특히 다리 부종이 심했던 분들이 오이를 규칙적으로 드시고 나서 한 달쯤 지나니까 확실히 다리가 가벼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만약에 신장 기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칼륨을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평소에 신장 관련해서 치료를 받고 계시거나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 보시고 드시는 게 좋겠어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효능은 바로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입니다. 이건 특히 여성분들께서 많이 관심 가져주실 것 같은데요. 오이가 피부에 얼마나 좋은지 정말 놀라우실 거예요. 오이 안에는 비타민C와 실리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우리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도와준다고 해요. 콜라겐이라고 하면 요즘 화장품 광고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바로 우리 피부의 탄력과 윤기를 유지해주는 아주 중요한 성분이거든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생기는 이유가 바로 이 콜라겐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오이를 꾸준히 드시면 몸 안에서 자연스럽게 콜라겐 생성이 활발해져서 피부가 좀 더 탄탄해지고 윤기도 살아난다는 거죠. 그리고 오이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들이 우리 피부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역할도 해요. 이게 바로 노화를 늦춰주는 핵심 원리인 거죠. 값비싼 안티에이징 화장품 바르는 것도 좋지만 몸 안에서부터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게 훨씬 더 근본적이고 효과적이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오이팩을 해보신 경험도 있으실 텐데요. 오이를 얇게 썰어서 얼굴에 올려놓으면 피부가 촉촉해지고 진정되는 느낌 받아보셨죠? 그런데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처음에 작은 부위에 테스트해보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겠어요. 세 번째 효능은 눈 건강 보호입니다. 요즘 우리 같은 중장년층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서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시야가 흐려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오이 안에 들어있는 루테인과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이런 문제들을 예방하는 데 정말 도움이 된다고 해요. 특히 황반변성이라고 하는 눈 질환이 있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눈의 중심부가 손상되어서 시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무서운 병이에요. 그런데 루테인 같은 성분을 꾸준히 섭취하면 이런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오이를 드실 때는 껍질째 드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런 좋은 성분들이 껍질 부분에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물론 깨끗이 씻어서 드시는 건 기본이고요. 네 번째는 소화 기능 개선과 변비 예방 효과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장 운동이 둔해지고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저도 예전에는 며칠씩 변이 안 나와서 정말 고생했던 기억이 있어요. 오이에는 풍부한 수분과 함께 섬유질도 적당량 들어있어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수분이 많다 보니까 변도 부드러워져서 배변이 훨씬 수월해지거든요. 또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될 때도 오이를 먹으면 속이 시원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다만 공복에 생오이를 너무 많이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식사와 함께 드시거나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는 게 좋겠어요. 다섯 번째 효능은 다이어트와 혈당 조절입니다.
오이는 정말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포만감을 주는 훌륭한 식품이에요. 그래서 체중 관리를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선택이거든요. 그리고 혈당 지수도 낮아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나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도 안전한 식품이에요. 단 음식을 먹고 싶을 때 오이로 대신하시면 혈당 스파이크도 막을 수 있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되죠. 다만 오이만 먹고 다른 음식을 아예 안 먹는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영양 불균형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균형 잡힌 식사와 함께 오이를 곁들여 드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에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항염증과 항암 효과입니다. 오이에 들어있는 케르세틴이나 루테올린 같은 성분들이 우리 몸의 염증을 줄여주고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일부 연구에서는 유방암이나 대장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다고 보고되고 있고요. 물론 오이만 먹는다고 암이 완전히 예방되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드시면서 전체적인 면역력을 높이고 몸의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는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오이의 놀라운 효능들을 말씀드렸는데 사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문제가 있어요. 바로 오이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이런 좋은 효과를 제대로 볼 수도 있고 오히려 몸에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오이가 몸에 좋다는 얘기만 듣고 무작정 많이 드시다가 오히려 속이 불편해지거나 소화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을 저도 여러 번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반드시 알려드려야 할 주의사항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가장 조심하셔야 할 점은 공복에 오이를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대신 오이를 한 개씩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하시면 위벽이 자극을 받아서 속쓰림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원래 위가 약하시거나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저도 처음에 오이의 효능을 알고 나서 너무 좋아서 아침마다 공복에 오이 반 개씩 먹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며칠 지나니까 속이 쓰리고 불편한 거예요. 그때서야 깨달았죠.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먹는 방법을 잘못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구나 하고 말이에요. 두 번째 주의사항은 체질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우리 전통의학에서는 음식에도 따뜻한 성질과 차가운 성질이 있다고 보잖아요. 오이는 차가운 성질의 음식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손발이 차갑고 몸이 찬 체질이신 분들이 오이를 너무 많이 드시면 배가 차갑게 식어서 소화불량이나 설사를 할 수 있어요. 특히 여성분들 중에서 생리불순이 있으시거나 아랫배가 자주 차가우신 분들은 오이를 드실 때 조금 더 신경 쓰셔야 해요. 완전히 안 드시라는 건 아니고 적당량을 다른 따뜻한 음식과 함께 드시거나 너무 차갑지 않게 실온에서 드시는 게 좋겠어요. 세 번째로 정말 중요한 건 농약이나 왁스 처리 문제예요. 요즘 시중에 나와 있는 오이들 중에는 보관과 운송을 위해서 표면에 왁스를 발라놓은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재배 과정에서 농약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오이에 좋은 성분들이 껍질에 많이 들어있다고 해서 껍질째 먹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오이를 드시기 전에는 반드시 깨끗하게 세척을 하셔야 해요. 그냥 물로만 씻지 마시고 식초 몇 방울을 떨어뜨린 물에 10분 정도 담가 두셨다가 부드러운 솔로 껍질을 살살 문지르면서 씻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농약이나 왁스 성분을 상당 부분 제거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생겨요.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들으면 아예 껍질을 다 깎아서 드시려고 하시는데 그러면 정작 좋은 영양소들을 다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기농 오이를 구입하시거나 아니면 세척을 정말 꼼꼼하게 하셔서 껍질째 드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네 번째 주의사항은 극단적인 다이어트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요즘 인터넷이나 소셜미디어를 보면 오이만 먹는 다이어트나 오이로 끼니를 대체하는 방법들이 소개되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방법은 정말 위험해요. 오이가 아무리 좋은 영양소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모든 영양소를 다 공급해 줄 수는 없거든요. 단백질이나 지방, 다른 비타민과 미네랄들은 오이에 충분히 들어있지 않아요. 그래서 오이만 먹고 다른 음식을 아예 안 먹으면 영양 불균형이 생기고 근육량이 줄어들고 면역력도 떨어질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아는 분 중에 한 분이 오이 다이어트를 한 달 동안 하셨는데 처음에는 체중이 빠져서 좋아하셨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힘이 없고 머리카락도 빠지고 생리도 불규칙해져서 결국 병원에 가셨거든요. 의사 선생님이 영양실조 초기 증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이는 균형 잡힌 식사에 추가로 드시는 건강식품으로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밥과 반찬을 골고루 드시면서 오이를 함께 곁들여 드시는 거죠. 다섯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점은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른 문제입니다. 앞서 신장 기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칼륨 섭취를 조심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상황에서 주의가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뇨제 성분이 들어있는 약을 드시는 경우에는 오이를 너무 많이 드시면 탈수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도 혈당이 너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하고요. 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도 조심하셔야 해요. 오이 알레르기는 흔하지 않지만 가끔 입술이 붓거나 목이 가려운 증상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처음 드실 때는 조금씩 드셔보시고 몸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 보세요. 여섯 번째는 보관과 섭취 방법의 문제입니다. 오이를 너무 차갑게 해서 드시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서 드시지 마시고 실온에 조금 두셨다가 드시는 게 좋아요. 특히 노년층은 차가운 음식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이를 썰어놓고 오래 두시면 영양소가 파괴되고 세균이 번식할 수 있으니까 드시기 직전에 썰어서 바로 드시는 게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오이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만능 치료제는 아니라는 점이에요. 혈압이나 당뇨 같은 질병이 있으시면 반드시 의사 선생님의 치료를 받으시면서 오이를 보조적으로 활용하시는 거예요. 약을 끊고 오이만 드신다거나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런 주의사항들을 알고 보니까 오이 먹는 것도 쉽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점들만 조심하시면 오이는 정말 안전하고 건강에 좋은 식품이거든요. 그럼 이제 이런 주의사항들을 지키면서 오이를 어떻게 현명하게 드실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그렇다면 이제 이런 주의사항들을 모두 지키면서 오이를 현명하게 드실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사실 방법만 제대로 알고 계시면 오이만큼 쉽고 안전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식품도 없거든요. 먼저 가장 기본적인 섭취량부터 말씀드릴게요. 하루에 오이 1개에서 2개 정도가 적당해요. 크기로 따지면 중간 크기 오이 기준으로 200g에서 300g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면 앞서 말씀드린 모든 건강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으면서도 부작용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한 번에 다 드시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나누어서 드시는 거예요. 아침에 반 개, 점심에 반 개, 저녁에 반 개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이렇게 하시면 위장에도 부담이 없고 영양소 흡수도 더 효과적이거든요. 섭취 시간도 중요해요. 공복에는 드시지 마시고 식사와 함께 드시거나 식후 30분 정도 지나서 드시는 게 좋아요. 특히 아침에는 따뜻한 물 한 잔을 먼저 드시고 간단한 아침 식사를 하신 다음에 오이를 드시면 완벽해요. 오이를 준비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먼저 구입할 때는 가능하면 유기농 오이를 선택하시고 그게 어려우시면 농약 사용이 적은 것으로 알려진 국산 오이를 고르세요. 오이를 고를 때는 색깔이 진한 녹색이고 표면이 매끄러우면서 단단한 것을 선택하시면 돼요. 집에 가져오신 다음에는 바로 냉장고에 넣지 마시고 먼저 세척부터 하세요. 큰 볼에 물을 받고 식초 한 큰술 정도 넣으신 다음 오이를 담가두세요. 15분 정도 담가두셨다가 부드러운 솔이나 깨끗한 수세미로 껍질을 살살 문지르면서 흐르는 물에 씻으시면 돼요. 씻은 오이는 물기를 완전히 닦으신 다음 키친타월로 한 번 더 닦아주세요. 그리고 냉장고 야채칸에 보관하시되 비닐봉지에 넣지 마시고 종이타월로 싸서 보관하시면 더 오래 신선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이제 드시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역시 그냥 생으로 드시는 거예요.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소금을 살짝 뿌리거나 된장에 찍어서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좋죠. 이때 너무 얇게 썰지 마시고 조금 두껍게 썰어서 씹는 맛을 즐기시는 게 좋아요. 샐러드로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오이를 썰어서 토마토, 양상추, 당근 같은 다른 채소들과 함께 섞으시고 올리브오일과 식초로 간단하게 드레싱을 만들어 드시면 돼요. 이렇게 드시면 다른 채소의 영양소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더욱 좋죠. 물김치로 담가 드시는 방법도 있어요. 오이를 적당히 썰어서 양파, 대파와 함께 담가 두시면 며칠 후부터 시원하고 개운한 물김치를 드실 수 있어요. 다만 너무 짜게 담그시면 나트륨 과다 섭취가 될 수 있으니까 소금은 적게 넣으세요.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는 방법도 인기가 많아요. 오이 반 개에 사과 반 개, 물 조금 넣고 믹서에 갈아서 드시면 돼요.
여기에 레몬즙 몇 방울 떨어뜨리면 비타민C 흡수도 더 잘 되고 맛도 상큼해져요. 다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사과 대신 샐러리나 시금치를 넣으시는 게 좋겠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꾸준히 드시는 거예요. 일주일 이틀 먹고 말면 아무런 효과를 볼 수 없거든요. 최소한 한 달 이상은 꾸준히 드셔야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처음에는 조금씩 시작하셔서 몸이 적응하면 점차 양을 늘려가세요. 그리고 계절에 따라서 먹는 방법을 조금씩 바꾸시는 것도 좋아요. 여름에는 차갑게 해서 드시고 겨울에는 실온에 두셨다가 드시거나 살짝 데쳐서 무침으로 만들어 드셔도 돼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오이의 효과를 최대한 높이려면 다른 건강한 생활 습관과 함께 하셔야 해요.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금연, 절주 같은 것들 말이에요. 오이만 먹고 다른 건 신경 안 쓰시면 효과가 반감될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지금까지 오이의 놀라운 효능과 올바른 섭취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렸어요. 사실 이런 정보들을 처음 들으시면 좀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막상 시작해 보시면 정말 간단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천천히 하나씩 실천해 나가시는 거예요. 오늘 당장 시장에 가서 오이 몇 개 사오셔서 깨끗이 씻어서 한 조각씩 드셔보세요. 그것만으로도 건강한 변화의 첫걸음을 내디디신 거예요. 그리고 혼자서만 실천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함께 해보세요. 남편분이나 자녀분들에게도 이런 좋은 정보를 알려주시고 함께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 가시면 더욱 좋겠죠. 한 달 후에는 분명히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 붓기가 줄어들고 다리가 가벼워지고 피부도 좀 더 촉촉해진 걸 느끼실 거예요. 그때 이 영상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오이의 고마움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이 하나로 이렇게 많은 건강상의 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이죠. 비싸고 복잡한 건강식품이나 보조제 찾아다닐 필요 없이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오이 하나로 건강을 지킬 수 있다니 말이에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부터 오이와 함께하는 건강한 하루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이 좋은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라요. 건강한 정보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가치가 있으니까요.